풀고. 비범군은 어떻게 평소에 스트레스를 풀어요?
저는 뭐 좋은 친구들이랑 좀 이제 탁 트여 있는 데 가서,
주로 다 탁 트인 데로 가네요.
네, 탁 트여 있는 데 가서
네.
민혁이 인형목을 매달아요.
<laughs> 저게 무슨 말이에요?
탁 트여 있는 데 가요, 일단. <laughs> 아니, 저게 옛날에 그 저희
네.
데뷔 초 때
데뷔 초 때 그 저희가 숙소 생활을 했었거든요.
네. 네.
7명이 다. 근데 그때 이제 뭐 피오인가 놀려준다고 이제 그
네.
피오 인형을
인형 이렇게 이제 놀래켜준다고 이렇게 했었는데 피오가 정말 깜짝 놀라서 진짜 형이
놀래켜야 된다고?
피오뿐만 아니라 저희 다 놀랐어요.
다 놀랐어요?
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?
<laughs> 네, 그때부터 아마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.
<laughs> 왜 이런 생각을 하고 놀리는 거지?
네.
아, 이제 주로 좀 섹시하거나 좀 공포거나 이런 쪽을 이제 주로 이제 맡고 계시는군요.
네, 중간이 없습니다.
네.
<laughs> 아, 그래요. 그럼 다시 얘기해 주세요. 스트레스 그래서 인형 목 매다는 거 말고
네, 그래서 좀, <laughs> 좀 활동적인 곳에 가서 활동적인 그런 걸 하면 좀 풀리더라고요, 저는.
활동적인 거.
네.
구체적으로는 뭐 활동적인 거 뭐 어떻게 액티비티를.
뭐 자전거를 탄다든지, 네.
아, 굉장히 건전하네요.
뭐 그렇게 하면, 네.
원래 여기서 블락비에서 19금을 받고 있는데 그래도 좀 스트레스는 건전하게 푼다.
네. 네, 건조하게. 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따라할 바엔 침이나 뱉지. 네가 믿거나 말거나 내 알 바가 아니야. 난 나는 놈, 그 위에 나는 놈. 내가 틀리건 맞건 그건 문제가 아니야. 받아들여.